코미디언이 연기를 한다고, 그것도 진지한 영화에서. 이천오 년 영화계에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. 한 개그맨이 청룡영화상 남우조연상을 수상한 것이다. 웃음만 줄 것 같았던 그가 어떻게 연기파 배우가 될 수 있었을까? 까다롭기로 유명한 류승완 감독은 아라한 장풍대작전 촬영 후 고백했다. 임하룡 선생님의 연기에 감사드립니다. 웃음을 선사하던 예능인이 어떻게 이런 평가를 받을 수 있었을까? 저는 그저 꾸준히 한 것뿐인데 운 좋게 알아봐 주셔서 감사할 따름입니다. 팔십 년대부터 코미디도 다 연기였습니다. 웃길 때도 울릴 때도 진심이어야 했습니다. 웰컴 투 동막골에서 보여준 절절한 연기, 범죄의 재구성에서 선보인 중후한 존재감. 그의 연기는 결코 우연이 아니었다. 삼십 년간 갈고 닦은 실력이 꽃을 피운 것이었다. 요즘은 그림도 그리고 있습니다. 어머니가 아프실 때 그림을 그리면서 위로를 받았고, 이제는 제 그림으로 다른 분들도 위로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늦은 나이에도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는 임하룡. 코미디언에서 배우로, 다시 화가로. 그의 변신에는 한계가 없어 보인다.